자, 지금 의령 공유 저희들이 시험단지인데 여기가 상시 담수, 지금 담수심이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문제 없고요. 여기가 일 번 일 다시 일, 이, 삼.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저희들이 이 주차죠. 어, 이 주간, 이 주간 중간 낙수를 하는 곳입니다. 그러면 요것은 이 다시 일, 이, 삼 되겠죠? 어, 이 다시 일, 이, 삼 이것은 뭐냐 하면, 어, 지금 무설에 서래질 안 하고 소위 이제 물 로타리를 안 치고, 어, 마른 로타리를 쳤죠. 레이저 균평 작업을 한 곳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이 다시 일, 이, 삼으로 가고, 그 다음 요걸 삼으로 해야 되겠네요. 어, 여기는, 어, 일반 관행의 서래질입니다. 물서래. 그러니까 물이 담수되어 있는 상태에서, 어, 서래질을 한 건데, 삼에서 일, 이, 삼 앞쪽은, 어, 일, 이, 삼은 지금 이제 간단 관개 끝나고 출수기부터는 얕게 대기, 앞쪽 세개는, 어, 뒤쪽 사, 오, 육은 얕게 걸러대기입니다. 그래서 논두렁을 살짝 만들어 놨죠. 자, 그러면, 어, 이, 삼까지 됐고, 자, 사는 이쪽 아래쪽은 사 다시 일, 이, 삼이 되겠습니다. 사 다시 일, 이, 삼. 제가 아침에 지금 여섯 시 조금 넘었습니다만 물이 수분이 부족해요. 그러니까 담수심이 얕습니다. 그래서, 어, 평균, 어, 지금 사 센티미터 정도는, 어, 유지를 해야 저희들이 이제 작업이 원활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샘플링 할 때도 그렇고, 어, 나중에 이제 아래쪽에 저희들이 구멍이 있거든요. 어, 그 구멍을 통해서 이제, 어, 뚜껑을, 어, 뚜껑이 아니고 그걸 뭐라 그러죠? 마개라 그러죠. 마개를 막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일률적으로 똑같이 작업을 하려고 하면, 어, 그 상태에서 차라리, 예, 수분을 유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저기들이 이제 소위 무수레질을 했습니다. 했는데 여기 입구는 아무래도 조금, 어, 깊죠. 여기 물이 이제 들어오는 입구라서 그렇습니다. 그죠? 예, 그래서 물이 좀 부족해서 관수를 합니다. 그러면 저희들이 샘플링이, 어, 아홉 시 오십 분에서 열 시 사이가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네 시간 전이니까 지금 사실 물이 좀 찬물입니다. 원래 관수할 때는 찬물을 관수를 하면 안 되는데, 어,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해가 이제 중천에는 아니지만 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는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온도도 중요합니다. 가스 발생에 있어서. 어, 그래서 지금, 어, 새벽에 관수할 수밖에 없다. 관수하려고 하면은 저녁에 해야 됩니다. 그 전날 저녁에, 어, 저녁이 아니고 오후에 해야 되죠. 그러니까 따뜻할 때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, 이, 삼, 사까지 끝났습니다. 그죠? 어, 여기는 무수레는 어, 얕게 대기로 그냥 진행이 됩니다. 출수 이후부터는. 여기는 좀 그렇죠. 그래서 이게 leveling 작업이, 예, 균평 작업이 백 퍼센트 이렇게 안 됐습니다. 그러면 물을 좀 어, 약간 깊게 대서 내려앉힐 필요가 있다는, 내려앉힌다는 게 이렇게 밸런싱 균형을 맞춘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로타리인데 물 로타리를 친 것이죠. 예, 겉으로 보기에는 얘가 훨씬, 어, leveling이 잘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에 이제 논 사이즈가 적다 보니까, 어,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실제 이제 저 김제 평야라든지 나주 이런 데 큰 데 가면은, 어, 이게 leveling이 완벽히 됩니다. 근데 <laughs> 좀 차이가 있긴 있죠. 자, 어쨌든 자, 여기서는, 어, 관행적으로 하는 방법에서 지금 진행이 되는데, 여기 상시담수구입니다. 그죠? 예, 상시담수구에서, 어, 이가 되겠죠. 일, 이, 삼, 사, 오네요. 오 다시 일, 이, 삼 이렇게, 예, 진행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일반적인, 어, 저희들이 실험이, 예, 완성이 되는데, 제가 조금 우려되는 게 뭐냐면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만 이쪽입니다. 그 육으로 해야 되겠는데, 여기는 담수심은 문제가 없습니다. 아주 적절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. 지금 정확한 측정은 아닙니다만 이게 해가 좀 늦게 뜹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여기가 뭐 이런 시간 여섯 시 조금 넘었지만 이런 시간이긴 해도 <laughs> 산에 가려서 이게 그래서 영향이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지만 여기서 영향이 다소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그래서 샘플링 하는 시기는 아홉 시 오십 분에서 열 시 사이 스타트를 하니까 어, 그 당시 온도는 문제가 없습니다만, 어, 전체적으로 벼 작황에 어, 있어서, 그리고 이제 병해충 발생이라든지 이런 데는 조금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걸로 판단됩니다. 그래서 해 뜨는 시간을 정확히 나중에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육 다시 일, 이, 삼, 뒤쪽에는 사, 오, 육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